어, 방금 뚝 했죠?
아, 네.
좋아요.
어떡해. 어떡해. 찢어졌어.
<laughs> 아주 좋아요.
그게 찢어지는 소리예요?
맞아요.
와.
어떻게 그렇게 잔인한 소리가 나요?
와. 어, 근데 여기까지 시원해요.
<laughs> 네. 오른쪽 한번 봐볼게요. 앞에 요 정도 다시 돌아오고요. 옆으로 거기
이 정도부터 아파요. 여기가 너무 아파요.
올라갈 수 있는 여기서부터 아프기 시작.
많이 아파요. 네.
그리고 올라가면 더 아프고.
예.
오케이. 지금 이 정도 최대한.
이 정도. 네.
그리고 날개뼈가 바닥 쪽에 향하게끔 몸을 한번 돌려볼게요. 최대한 몸 돌려보겠습니다. 진짜로. <laughs> 최대한 최대한 쭉 가볼게요. 많이 뻐근한가요?
네.
진짜 지, 완전 힘을 빼볼게요.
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진짜 심각하거든요. 이거 여기 몸이 뻣뻣한 거예요.
음.
한쪽만 아픈 어깨는 보통 이 어깨 자체에 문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쪽도 아팠고 이쪽도 아팠잖아요. 그러면 등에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사실 등 때문에 이 팔도 안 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견갑이 완전히 움직여지지가 않는.
맞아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등이 안 움직여서 견갑이 불안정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플 때는 운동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어, 아니요. 오십견은 아니에요. 아프면 원래 하지 말라고 하는데 오십견은 확실하죠.
예, 이게 오십견은 맞죠?
이렇게 붓기가 없고 만약에 그냥 굳어져 있다면 오십견으로 봐도
를 누우면 두 날개뼈의 높이가 틀린.
예, 그러면 당연히 그래요. 왜냐하면 관절낭이 쉽게 얘기하면 쪼그라들어서 붙은 거거든요. 당겨져 있으니까 그거 자체가 얘를 못 놓게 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풀리잖아요. 그럼 닿는 느낌이 납니다.
이게 아프니까 더 이런 동작들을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한지 아닌지가 이렇게 아픈 분들 헷갈리거든요. 음. 지금 여기서 아픈가요?
올라가요, 이렇게 어깨가.
예, 오케이.
괜찮아요.
좋습니다.
어, 많이 올라갔나 그래도.
그래서 아까보다 올라가죠?
네, 네.
네. 우선은 팔을 이렇게 하는데 요 팔을 안으로 이렇게 했을 때, 어, 잘 된다. 좋아요. 지금 느낌은 어때요? 어.
아프지만 시원하다.
예.
어우, 상상도 못했어. 이렇게 올리는 거.
어, 방금 뚝 했죠?
아, 네.
좋아요.
어떡해. 어떡해. 찢어졌어.
<laughs> 아주 좋아요. 어.
그게 찢어지는 소리예요?
맞아요.
와.
네.
어떻게 그렇게 잔인한 소리가 나요?
와. 어, 근데 여기까지 시원해요.
<laughs> 네.
와, 어떻게 그런 소리가 나지? 아.
그만큼 굳어 있다는 얘기거든요.
와, 오늘 밤에 엄청 아프겠다.
어, 맞아요. 아프실 수 있습니다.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따뜻한 물을 좀 많이 드시고요. 잠을 푹 주무셔야 됩니다. 가자마자 오늘 꼭 얼음찜질 해주세요. 좀 싫을 수도 있겠지만.
엘보도 아픈데요.
아, 와요.
네.
어깨 안 좋으면요, 지금처럼 팔꿈치로 원래 안 좋아져요.
자고 일어나면 그래서 팔꿈치가 아파요.
예, 예. 팔꿈치가 더 돌아가거든요.
어.
어깨가 안 돌아가니까.
와, 진짜 신기하다.
그죠?
네.
어떤 게 신기한 거예요?
아픈데 올라간다는 게.
예.
이게 느낌 다른 거죠.
예.
이게 가동 범위가 생겨지는 게 느껴져요.
예. 예. 근데 하면 할수록 부드러워지는데 이 과정이 조금 고달프다는 거?
어, 이상하다.
좀 그렇죠.
네, 이상해요.
예.
제 팔 같지 않은데.
예.
와.
처음에는 좀 그럴 겁니다.
네.
셋.
아! <laughs> 와.
하, 예.
진짜 신기해.
이거 힘 빼셔야 돼요. 힘 빼셔야 돼요. 예, 오케이. 아, 알아요.
아!
예, 그만.
아!
<laughs> 좀 아프실 거. 팔을 올리면 이게 굳어지면 원래 이렇게 벌어져요.
맞아요.
예, 근데 그러, 그러지 않게.
귀 옆으로. 네네.
네네네, 맞아요. 셋. 아픈 팔만 해볼게요. 오케이. 앞에 요 정도. 지금 다르죠, 느낌.
네.
오케이. 옆으로 해서 벌려볼게요. 쭉 올려볼게요. 통증은 어때요? 통증.
아까보다 좋아졌어요. 이 정도부터 아파요. 여기가 너무 아파요.
올라갈 수 있는 거.
어, 아까는 한 이 정도부터 아팠어요.
예, 예, 맞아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거기 가는데 올릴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거기에서 하면 걸려요?
살짝, 어, 어, 띡하네요.
아, 있네. 어, 네네네. 네. 팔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해서, 예, 오른팔 받쳐보고 요거 요렇게 한번 돌려볼래요? 어, 되네. 좋아요.
상당히 발전된 것.
예, 좋아요.
안 됐어요.
그리고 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벌리는 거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붙이고 벌리는.
이 정도. 쭉 어깨가 아픈데요? 오늘은 여기가 아파요. 이거는 음. 안 아파요.
좋습니다.
오, 진짜 시원하다.
시원한 느낌 있어요?
네.
어, 이렇게 괜찮으세요?
네.
어, 좋아요. 자, 거기에서 팔을 이제 한번 외회전 한번 해봅니다. 이때 손목을 꺾지 말고 팔만 회전해 볼게요. 이렇게요. 좋아요. 하나, 여기까지. 근데 끝까지 간다는 느낌으로. 둘. 다들 이 운동 처음에 비웃어서 보다가 깜짝 놀라거든요. <laughs> 힘들어서.
어, 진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네.
집에서 못, 못했었어요.
다섯. 네. 집에서 원래 못했다고요? 지금 하다가 힘들면 어떻게 하냐면요, 팔을 뒤로 보내는데 그래도 그러면 삼각근이 쓰여요. 그러지 않게끔. 오.
여기는 쉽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것도 원래 이게 지구력이 관건이거든요. 일곱, 좋아요.
광배 쪽도 아픈데요. 이거 하니까 땡기는데요.
어, 네네네. 그렇게 올 수 있습니다. 여덟. 하지만 집중은 여기가 돼야 돼요. 회전근개가 꽉. 열.
날개도 내리면서.
맞아요.
오.
열여섯. 이거 힘들죠? <laughs> 네네네.
네, 힘드네요.
네, 여기가 좀 불타는 느낌이 난다면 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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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요.
네, 듭니다.
그만. 오케이. 이 느낌을 좀 확실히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하지 않아도 혼자서 자세 한번 잡아보실게요.
맞습니까?
훌륭합니다. 네, 해보실게요. 그리고 내 반대 손으로는 이 어깨를 한번 잡아보세요. 그래서 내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지 아닌지.
어, 그러면 어깨가 살짝 더 돌아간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네 개. 그거에 집중하는 겁니다.
네, 네. 아까보다 훨씬
이게 힘들면 또 팔꿈치가 구부러지거든요. 이러지 말고 그대로 일자, 손목 이렇게 하면 팔꿈치에 무리가 갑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 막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예, 그렇죠. 아홉.
덜덜 떨리.
네, 네, 맞아요. 바라던 바입니다. 열. <laughs> 자, 오케이. 하나. 근데 운동을 너무 잘합니다.
비행기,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셋. 아, 그러니까 <laughs> 그 열정이 느껴져요.
네.
이 덜덜한 힘으로 느껴.
선생님 만나러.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어, 움직인다.
와, 와!
점검해 볼게요. 어, 지금 다 올라가거든요. 예, 옆에 다 올려볼게요. 그냥 쭉 끝까지. 예, 거기까지인가요?
네.
오케이. 우선은 요거에만 집중해 볼게요. 요거 하나만. 이거를 하고 그 다음 주에 제가 그러니까 이 뒤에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것만 해도 되게 피곤할 거예요. 그 시원한 느낌이 있죠?
피곤하지만 너무 시원하고 개운해. 네.
네. 근데 그렇지만 분명한 건 처음 하고 나서 지금 시원하거든요. 뒤에 가면 아파요. 그러니까 지금 시원하다고 좀 냅두지 말고 미리 얼음찜질을 꼭 해주세요.
더 이상 오늘은 운동은 하지 말고.
예, 쉬세요.
네. 네.
오늘은 진짜 푹 쉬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쪽에 있는 이쪽 신경 눌리는 것도
어, 네. 어, 아, 맞아. 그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럼 고개 지금 오른쪽 돌려볼게요. 지금 변화 체크만 해볼게요. 느낌, 걸리는 거, 여기.
걸려요.
근데 이거는요, 근데 제가 장단컨대 등 좋아지잖아요?
네.
이건 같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등도 같이 좀 연관지어서 하면은 분명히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해봤는데 소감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올 때도 그렇지만 항상 어깨가 아프니까 이제 올린다는 생각은 정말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어, 예, 예, 예.
스스로.
어, 아, 예.
아까 이제 딱 근막이 딱 찢어진 소리가 주죽 나니까 엄청 시원하면서, 예, 이게 올라가는 게 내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고, 예, 굉장히 시원하게 이제 옆으로 올리는 것도 조금 개운한 것 같아요.
어, 어, 아, 예. 예, 예. 그런 느낌을 가졌어요? 어, 어, 좀 자다 건너.
편안해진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합니다. 너무 멀리서 날라온 열두 시간 올라, 예, 날라온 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아무튼 여기 와. 그러면은 저랑은 이제 다음 주에 뵙는 걸로 하고 삼 주 후에 다시 촬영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좋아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자세가 자꾸 무너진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일지 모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리얼리햅 맞춤운동센터에서는 삼 주간 케어를 받아보실 신청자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내 몸에서 일어나는 문제의 진짜 원인을 찾고 그 문제를 스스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